할렐루야. 오늘 말씀 이제 어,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을 섬기는 그런 그 여자들의 활동과 또 여러 가지 어, 비유에 대한 말씀, 그리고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게 하시고 또 혈루증 걸린 여인을 고치시고 어, 또 예수님께서 어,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어, 고쳐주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어제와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을 교훈을 가르치시고 또 여러 가지 기적을 베푸시는 그 일들은 어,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계속해서 주님이 운행하고 계시고 움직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한번 시작한 일에 대해서는 항상 그분은 어, 모든 것을 끝까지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간에 어, 어떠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동행하는 그, 그 일들은 반드시 중간에 어려움이 혹시 있을지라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끝마무리 지시고 끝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뭐든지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주님이 시작하시고 주님이 하라 하셨으면 어, 끝도 누가 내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내주시는 거고, 그 과정 가운데 그 모든 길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울퉁불퉁한 그런 어떤 일들이 있을지라도 견고히 주님을 잡고 있으면 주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요, 이 사 절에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가 뭐냐면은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고 또 어떤 것은 바위에 떨어지고 어떤 것은 가시떨기, 어떤 것은 좋은 밭에 떨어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씨 뿌리는 비유를 하는데요. 이 씨를 뿌리는 이 사람이 뿌릴 때 이 세 가지 밭은 결실하지 못했지만 마지막 네 번째 좋은 밭은 결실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씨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해 주시는 말이 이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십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러면은 이 말씀을 뿌렸다는 게 뭔가? 말씀을 뿌렸다는 것. 당연히 마음에 그 뿌려진 곳은 우리의 마음인데, 사람인데, 뿌렸다는 게 뭔가? 그게 바로 십이 절인데요. 뿌린 이유가 있어요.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여기 보니까 주님이 말씀을 뿌렸어요. 뿌렸는데 왜 뿌렸어요? 그들이 믿어 구원받게 하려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는 그냥 들으라고 선포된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믿으라고, 이 말씀을 믿고 어떻게 하라고요? 구원받으라고. 치유의 말씀을 믿고 치료받고, 용서의 말씀을 믿고 용서받고, 악한 원수를 쫓아내는 말씀을 믿고 그렇게 치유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장벽에 무너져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하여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구원받으라고. 여러분, 믿고 구원받는 데는 어떤 일들이 필요합니까? 과정이 필요하고요. 믿고 구원받는 길에는 어떠한 이 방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길가에 뿌려진 밭, 네 가지 밭에서 맨 마지막 밭만 뭐를 받았어요? 열매를 얻었어요. 그 맨 마지막 밭이 열매를 얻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열매를 맺습니까? 십오 절에 보니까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어떻게 결실을 해요? 인내로 결실합니다. 인내는 뭡니까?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는 견디는 게 필요해요. 인내는 낙심도 이기고 어려움도 이기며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이 말씀 주셨어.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 성경에 기록하셨고 우리에게 주셨어. 이 말씀을 지키고 이 말씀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 어떻게 합니까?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있는 말씀처럼 이 한 미망인이 남편이 없고 그런 미망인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예수님께서 기도하다가 낙망하지 말으라고 비유를 하잖아요. 계속 가가지고 불의한 재판관에게 내 억울한 사정을 들어달라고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갔던 이 과부와 같이 기도하다가 낙망치 말아라. 하나님께서 그 이 모든 일들을 어떻게 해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건데 그 과정이 인내가 있다는 거예요. 인내가. 그러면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가장 첫 번째 어려움이 뭡니까? 사단의 역사입니다. 우리 방금 십이 절에 읽었던 것처럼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들 마음에서 빼앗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빼앗아 버려요. 어떻게 하려고요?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믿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아, 내가 믿어야겠지 하는, 믿어야지 이제 이런 마음이 생겼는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 말씀을 다 빼앗아가는 믿지 못하게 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믿지 않게 하려고 이 사단의 역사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해들을 줍니다. 어떤 사람은 참으로 마음의 염려, 근심, 또 어떤 사람은 또 뭐 이 뭐예요? 이, 이 환경이 갑자기 이상하게 되거나, 또 어떤 사람은 또 정신이 혼미하게 되고, 또 말씀을 듣지 못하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배 시간에 또 이 다른 생각들, 또 막 졸음들, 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말씀 자체를 처음부터 받지 못하게 하려고.
여러분, 언제 주님께서 나에게 꼭 필요한 내가 들어야 할 말씀을 주실지, 언제 주실지 우리가 알고 있나요? 몰라요. 언제 주님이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뿌려서 그 타이밍이 될 때, 그 시간이 될 때 주님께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뿌려주실 텐데, 매 주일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다 다르고 우리의 상황이 계속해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믿음이겠지만, 그러나 어떤 상황에 대한 말씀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말씀을 받도록 사단, 이 우리 주님이 준비해 주셔서 주실 때 어떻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깨어 있으라. 항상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 그 시간에 마침 딴 생각을 하고 그 시간에 마침 다른 시간이 되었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 말씀을 듣지 못함으로 받지 못하고, 받지 못함으로 믿지 못하고, 믿지 못함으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단의 방해가 있습니다. 교회 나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뭐, 뭐 어디가 아프거나 뭐 여러 가지 일로 우리가 왜 교회에 나오고 왜 이 아침에부터 나옵니까? 물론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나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거 있잖아요. 말씀을 들으려고, 말씀을 받으려고, 어떤 말씀? 나에게 믿어 구원받게 하는 말씀을 받으려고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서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것이 뿌려질 때 사단은 흐적거리고 방해하고 듣지 못하게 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이게 첫 번째 방해예요. 사단의 방해가. 여러분, 두 번째 방해가 어떤 것이 있습니까? 말씀을 지키고 있는데, 말씀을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있는데 어떤 시련이 오는 거예요. 힘든 일이 생기는 거예요. 풍랑이 와요. 그럴 때 이 말씀을 놔버리거나 놓쳐버리면 거기서 또 끝나는 거죠. 또 세 번째는 뭡니까? 염려와 재물과 향락과 이러한 이 세상에 있는 이러한 것, 이 즐거움들, 그러한 그 육신의 이, 이 생각들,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놔버리고 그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향으로, 그리고 기도를 놓게 만들고. 그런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은 반드시 무엇으로 결실을 하는가? 바로 인내로서 결실합니다. 사단의 방해를 뚫어버리고 시련에서도 끝까지 붙들고 세상의 어떤 유혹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붙들고 있는 것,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야 되죠. 빌라델비아 교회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하나님 말씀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 가지고 있었으면, 내 마음에 품었으면 이 말씀을 끝까지 간직해야 됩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닭들이요, 알을 품으면은 며칠 동안 품고 있습니까? 따뜻하게 그것을 항상 이렇게 품고서 막 누가 이렇게 막 찔러도 절대로 나가지 않잖아요. 그 자기가 품지 않으면 이 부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알은 생명이 있는데 이 품고 있으면 유정란은 분명히 이게 생명이 자라서 그 알을 깨고 그 다음에 병아리가 되어 나오는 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그런데 아무리 알 안에 생명이 있다고 하더라도 닭이요, 품지 않으면 품지 않으면은 그냥 계란 후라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생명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항상 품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또 절망되는 가운데서든지 하나님 앞에 이 말씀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가실 것이고, 주님이 시작하셨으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열매 맺을 때까지 가야 되는 거죠. 저도 하나님 말씀 받은 것들 이십 년 전에 받은 게 있지만 아직도 진행 중인 거 있어요. 진행 중인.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그 징조를 보여주시고 이루어주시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하신 말씀들은 우리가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또 우리 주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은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가자. 누가 가자고 했어요? 예수님이 가자고 했어요. 제자들이 가자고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자고 했어요. 그렇게 가자고 하는데 가는 길에 이 호수에 광풍이 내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배에 물이 들어오고 위태해가지고 배를, 이 배에서 물을 제자들은 막 퍼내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저쪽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배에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도 주무시고 있으면 거기에는 어, 지금 예수님 물 맞아가며 주무시는 건지 어쩐지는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물 안 들어오는 쪽에 있었는지 어쨌든 그 풍랑이 일어나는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주무실 수 있는 거예요. 왜 주무실 수 있습니까? 절대로 이 배가 아무리 광풍이 불어도 이 배를 넘어뜨릴 수 없는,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주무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아이들이 어렸을 때 한번 하도 골드코스트에 그 뭐죠? 그 바이킹 있고 그 뭐예요 그거 무슨 월드? 시월드 또 무비 월드 하여튼 월드 월드 그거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저는 정말 그 막 그 빙글빙글 돌아가고 하는 거를 청년 시절 이외에는 제가 타질 않았어요.
맨 마지막이 제 아내와 같이 바이킹 타고 끝. 죽을 뻔했었죠 거의. 그랬는데 아 수아가 저보고 자꾸 타자는 거예요. 아빠가 안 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기술이 하도 발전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가면서 돌아 또 이게 막 이러면서 돌다가 막 이러고 너무너무 정말 제가 막 와, 야 나는 안 된다. 아빠는 도저히 안 된다. 아빠 죽이려고 하니? 아빠는 안 된다. 아빠 아니면 안 된다는 거야. 아빠랑 같이 타고 싶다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할 수 없이 질질질 끌려가며 <laughs> 제가 그걸 탔어요. 라임이도 타고 수아도 타고 그렇게 탔는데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내 정신으로는 이거 도저히 내가 거의 거의 죽을 것 같다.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래 믿음으로 맡기자. 설마 이거 뭐 이게 이, 이 뭐죠? 안전벨트 이게 뭐 어떻게 되겠어? 가지고 든든하게 잘 매고 바로 전 사람도 잘 매고 왔으니까 걱정하지 말자. 아 이거 그냥 그렇게 마음을 먹고 타니까 어떻게 했냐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뭐 했느냐? 그래 이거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거고 안전벨트 안전하고 잘 해놨을 거니까 마음 놓고 눈 감자 하고 눈을 딱 감아버렸어요. 움직일 때부터 눈을 감아서 내려올 때까지 눈 감고 있었어요. 옆에서는 아! 아! 뭐 별 소리들이 막 다 나오고 수아도 막 아! 뭐 이러면서 막 재밌다고 하다가 막, 막 이러는데 저는 눈 딱 감고 그래 하니까 몸이 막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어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하는데 저는 어떻게 가는지도 몰라요. 그냥 막 풍선처럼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걱정 없어. 그래 이거 안전하니까 눈만 감고 자자 하고서 이렇게 했는데 멀미 하나도 안 나고 공포 하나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고 딱 내려왔는데 눈 딱 떴어요. 그랬더니 옆에서는 막 후들거리며 이러는데요. 전 눈 감았으니까 눈 감았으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다음번에 또 타자면 별로 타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만약에 타자면은 눈 감고 타면은 눈 감고 믿음으로 타면 돼요. 안전벨트 괜찮아. 이거 절대로 안 떨어질 거고 그래 혹시 떨어지면은 뭐 주님이 부르시나 보다. 그러고서 그냥 그러고서 눈 감으면은 아무리 주님께서 아마 롤러코스터를 탔을 때 아마 눈 감고 계셔. 와, 뭐, 뭐, 뭐 좋네 하고서 절대로 이거를 쓰러뜨릴 수 없다는. 그런데요, 제자들은요, 환경을 보고 물이 들어오는 걸 보니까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는데도 제자들은 물을 퍼내느라고 걱정하면 이젠 공포 가운데서 이젠 죽었다, 이젠 죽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손이 예수님께서 그거를 지키고 계시고 절대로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붙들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덜덜덜 떨으면서 여기 예수님 계시는데도 우리 죽을지도 몰라. 예수님 지금 여기 계시는데 예수님 뭐하고 계시는 거야? 우리 죽을지도 몰라. 예수님은 안 죽으니까 이게 걱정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잠자는데, 안전벨트 안전하게 맸는데, 우리는 막 눈 뜨고서 막 주변 보면서 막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눈 감으셔야 됩니다. 세상 환경이 어떻게 되든 문제가 어떻게 돌아가든 결국 통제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예수님이 통치하십니다. 이거는 다 이렇게 이렇게 가게 되어 있어요. 다 주님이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가자고 했잖아요. 이거 주님 나에게 하라고 했잖아요. 주님이 하자고 했으면 그 가운데 풍랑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풍랑도 뚫고 가고 그 풍랑 가운데서 문제없이 가고 우리 예수님이 가자고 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 우리가 순종하는 게 주의 종이고 주님의 제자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자고 하는 거 주님 Roll Coaster 타자고 하면은 주님과 같이 타겠나이다, 나 눈 감겠나이다 하면서 그렇게 타는 게 우리 주님과 함께 가는 거죠. 그래서 누가 그래요? 다윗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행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뭡니까? 안전벨트예요. 안전벨트. 그런데 이렇게 두려워하며 떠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제가 막 그렇게 할 때 옆에서 막 소리 지르고 난리치는 사람들에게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안전벨트도 못 믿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었죠. 전 눈 감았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을 해요. 롤러코스터처럼 풍랑이 일어나고 있는데 제자들은 두려워 떨고 있는 걸 보면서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너희 믿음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 절대로 절대로 풍랑이 아무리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다. 깨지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풍랑 속에서도 잔잔할 수 있고 잠잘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 우리 기도 제목이에요. 예수님이 함께 있는 곳에 바로 기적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함께 있는 곳에 풍랑도 잠잠해지고, 예수님이 함께 있는 곳에 풍랑도 일어나죠. 물론. 그러나 그 모든 것에서 오늘 씨 뿌리는 비유 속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귀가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믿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빼앗아서 뛰어내리게 만들고, 또 이 마음의 심령에 시련을 받을 때 또 뛰어내리게 만들고, 염려, 걱정과 세상 쾌락에 또 뛰어내리게 만들어서 하나님 말씀 결실치 못하게 하는 어떤 그런 모든 악한 영들의 역사와 상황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고 계시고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면 반드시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주님이 또 어떤 일을 하십니까? 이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에게 예수님 다가가셔서 그에게 나오라 하시니까 귀신이 떨면서 벌벌 떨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계시는 곳마다, 주님이 시작하신 일마다, 주님이 손을 대시는 일마다 어떤 과정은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성취하시고 그 일을 처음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마무리 지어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악한 영 떠나가게 되고 그 사람 자기 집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기에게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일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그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어떻게 됐겠어요? 그 이후에 초대교회 성도가 됐겠죠. 초대교회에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서 성령 받고 그들도 유대에서 신자가 되어서 예수님 따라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었을 것입니다. 또 야이로의 딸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무리가 많은 곳에 갔었을 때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랬더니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래 가자, 너네 집에 가자. 예수님이 시작하셨 가기로 결정하셨다는 것은 뭡니까? 그 딸은 한시가 급하게 빨리 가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야이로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왜 이 여인 때문에 지체가 될까? 내 딸은 지금 숨을 헐떡거리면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데 왜 이 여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예수님을 가지 못하게 만들고 그 여인은 고침받아가지고 좋다고 난리치고 있는데 내 딸은 내 딸은 지금 지체되고 있을 때 이 야이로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내 딸이 지금 죽어가는데. 근데 예수님 어, 옷을 만졌는데 능력이 나가 그 여자가 누군지 보겠다고 또 누가 그랬느니 누가 밀었니 하면서 예수님 다 일일이 챙기는 거예요. 왜 챙깁니까? 바로 그 믿음 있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진 그 여인의 생명도 소중하니까. 왜 챙겼어요? 그 여인이 이제 예수님의 선포를 듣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고 믿는 초대교회 신자가 되어야 되니까 예수님 그 여인을 만나주시고 눈을 맞춰주시고 그 여인에게 선포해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면서 예수님 따뜻하게 그 여인을 대해 주시고, 그러면서 그 이후에 고침받은 이후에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케어해 주시는 것. 이게 뭡니까? 목양이죠, 목양. 예수님이 목자의 마음으로 그냥 갈 수도 있는데 그 여인 예수님 어, 고침받았네, 와 끝났네 하고 집으로 돌아가면 하나의 해프닝이고 그 여인의 삶은 변화는 됐지만 그 다음 단계가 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일부러 얼굴을 가까이 해주시고 만나주시고 예수님이 선포해 주셔서 그 외롭고 쓸쓸하고 지금까지 지탄받고 손가락질을 받았던 그 여인을 위로해 주시고 내 믿음, 그 믿음을 칭찬해 주시고 그 믿음으로 살으라고 예수님 격려해 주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야이로 집으로 가는데 딸이 어떻게 됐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시작했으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끝맺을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각자마다 여러 가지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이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있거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 마음속에 설교 시간이나 어떤 시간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신 것이나 또 그것이 정말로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 분명히 성경 안에서 확인되어져 있는 일들, 그런 일들이 있다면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체되었다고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문이 소식이 들려왔을 때 아버지가 절망하고 정말 무너져 있는 그런 그 회당장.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시작했다. 풍랑이로도 포기하지 말아라. 안 된 것 같아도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맨 처음 아까 읽었던 첫 번째 이 말씀에서 십이 절 팔 장 십이 절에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라고 했는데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주님의 말씀은요, 우리를 구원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을 구원합니까? 믿는 사람. 그런데 믿는데 어려운 일이 뭡니까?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나 사명이나 어떤 오늘 또 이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여러 가지 약속의 말씀들을 우리가 그 말씀 신뢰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이 말씀 믿으라고 주신 말씀이에요. 믿으라고 주신 말씀, 믿어서 구원받으라고 주신 말씀. 우리 주님이 시작하셨다면 주님이 끝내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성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이 승리하게 하실 것이고 그분이 완벽하게 고치실 것이고 그 과정 가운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주님이 결실을 맺어주실 것입니다. 인내하는 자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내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 앞에 참 주님이 시작하신 일 주님 인도하시옵소서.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 주님 저는 눈 감고 참 환경 보지 아니하고 예수님 의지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 주님께서 이루실 줄 믿사오니 성경 말씀대로 내가 기도하겠나이다. 낙심치 않고 이 일에 대하여 계속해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겠나이다. 주님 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 저쪽 편으로 가자고 하셨던 분이 주님이십니다. 풍랑이 있을지라도 가자고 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따라가는 오늘 하루 귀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을 때 참으로 시련과 사단의 아버지의 방해와 여러 가지 세상적인 하나님이여 참으로 유혹 가운데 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상황이 어떻든 간에 우리 주님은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이 시작하셨던 것을 주께서 끝까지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니 하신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서 하나님 선한 일을 시작하시고 예수 믿는 일을 시작하셨사오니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아버지 공중권세 사단권세 깨뜨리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나님이여 참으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그날까지 아버지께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낙심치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주셨던 말씀 다시 붙들고 다시 지키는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와 같은 하나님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여 참으로 우리 헬렌 성도님 오늘 하나님이여 수술하는 모든 과정들, 하나님 병 고치는 모든 과정들 주께서 고쳐주실 줄 믿사온데 아버지 그 과정을 통하여서 아버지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기쁨이 하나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 모든 가족 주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께서 오늘도 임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